어, 다들 반갑습니다. 예, 돌싱카페 운영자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저기 다들 그 자기소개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예. 저는 그 수원 사는 그 닉네임 그 오뚜기라고 합니다.
어, 아, 오뚜기님은 그럼 혹시 팔 사단 나오셨어요?
아니요, 일사단.
일 사단이요? 근데 왜 닉네임이 오뚜기예요?
<laughs> 그냥 뭐 넘어져도 예, 빨딱빨딱 쓰더라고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분당 사는 새우버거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, 새우버거님. 그 새우버거님은 새우버거 많이 좋아하시나 봐요?
네, 새우버거 제일 좋아해요.
어, 그래요? 왜요?
세우니까?
<laughs> 아니, 다들 재밌으시네. 저는 그 서울 살고 있는 닉네임 핫팩이에요.
뭐, 뭐 따뜻한 남자 그런 뜻인가?
아니, 뭐 그런 뜻도 있긴 한데 그냥 딱 잡고 막 흔들어 제끼면은 금방 뜨거워지거든요. <laughs>
<laughs> 뭐야? 아, 근데 하피님은 성격도 좋고 인물도 좋은데 왜 이혼했대요?
아, 그러니까요. 저도 그게 진짜 궁금하다니까요. 아, 갑자기 이혼을 하지요. 뭐 자기가 생각했던 결혼 생활이 아니래나 뭐래나 뭐.
와, 소름. 우리 마누라랑 대사가 똑같네.
아, 오뚜기님도요?
와, 진짜 나는 그렇게 애매하게 얘기하는 사람 딱 싫어. 사람들이 말이야, 정확하게 이유를 얘기를 해줘야지. 아, 자기네가 생각한 결혼 생활이 아니라고 그렇게 이혼하자는 게 말이 돼요? 그래야 남편들이 고치고 서로 맞춰가고 하는 거지. 아, 이해가 안 되네, 진짜. 아, 내가 더 열받아.
와, 새우버거님 짱!
그런 사람들이랑 잘 헤어졌어요. 좋은 사람 만날 거예요, 두 분은.
새우버거님 말하는 거 봐요. 우리 마누라가 이랬으면 안 헤어졌지.
진짜 새우버거님 매력 쩔어. 말로 나를 빨딱빨딱 세우네.
아유, 멀려.
근데 이쯤 되니까 궁금하네. 새우버거님은 왜 이혼했어요?
전 좀 창피한데.
아이, 그래도 말해봐요.
아, 우리 남편은 다 좋은데 입에서 그거 있잖아요. 그거.
아가리 똥내?
네네. 아똥. 진짜 아가리 똥냄새 세계 최고예요.
와, 아니 도대체 얼마나 심했길래요?
말도 마요. 아똥만 심한 게 아니라 정똥도 세계 최고예요.
정똥이요?
정수리 똥냄새.
아, 그 남편분이 자기 관리를 잘 못했나 보네.
그렇죠. 두 분은 아똥 정똥은커녕 향기만 나는데요.
정말요? 와, 이게 효과가 있구나. 저는 이거 하나 풀었을 뿐이에요.
어? 오뚜기님도 이거 쓰시네? 저도 이거 써요. 이게 뿌리는 트리트먼트인데 한 번 뿌리면 향이 칠십이 시간 지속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
노워시 트리트먼트라 뿌리고 말리면 끝이에요. 씻어낼 필요가 없어요. 개꿀.
두 분은 어쩜 이렇게 자기 관리도 잘해요? 우리 남편도 이랬으면 얼마나 좋아.
아, 그러면 새우버거님은 냄새 때문에 이혼하신 거예요?
아니, 결정적으로 이십 초 이상을 못해요.